안녕하세요. 오늘은 저군요.
<laughs> 아름 씨.
네, 잠시만. 지금 배달이 와가지고 배달만 받아갈게요.
또 오랜만에 뵀는데 아, 예. <laughs> 아, 뭐 아침부터 배달 시키셨나 봐요.
아, 그럼요. 저는 마트 같은 데 안 가고 비배달로 항상 시켜요.
그 집에서 해 드시는.
네, 그 밖에 한 10걸음도 걷기 싫어가지고.
이 오자마자 이 반겨주는 이 컷, 이 반짝이는 컷, 이거 컨셉 아니죠?
아, 제가 또 물에서 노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인어공주 컨셉으로 언더러시.
아, 그래서 오늘 파란 니트도.
예, 그럼요. 물속이에요, 이미.
물을 좀 좋아하시나 보네요.
아, 그럼요, 그럼요. 제가 틱톡에서도 캐릭터가 복어거든요.
복어를 닮으셨다 의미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KBS 33기 미녀 개그우먼 서아름입니다.
방금 뭐라 하셨어요?
<laughs> 미녀요.
민어 아니고 미녀인 거죠?
송어 개그우먼.
여기는 혼자 사시는 집인가요?
아, 그럼요, 그럼요. 혼자 살죠.
바로 집 소개 한번. 그 파란색이 좀 많긴 하네요.
아, 뭐 그쪽이라는 건 아니고요. 보시면은 색깔별로 이제 엄청 색깔이 진한 색깔들이 많아요. 방 소개 해드릴까요?
예, 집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Follow follow me.
<laughs> 아침부터인데도 텐션이 좀 높으시네요, 그래도.
그럼요. 여긴 또 이제 주황나라예요. 주황나라.
아, 이거 오해가 전혀 없을 것 같은 게.
아, 전혀 저 모자도 보시면 색색깔로 다 있거든요.
아, 그러시네.
저 이렇게 원색을 좋아하는 타입이어가지고.
예. 아, 좀 쨍한 색을 좀 좋아하시나 보네요.
네네네. 네, 피곤하시면 잠깐 누우세요.
<laughs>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색깔 쨍한 걸 좋아하는 이유가 있으신 거예요?
그렇게라도 자기 표현을 좀 해보고자.
아, 근데 사실은 이제 평소에 그 패션이 조금
<laughs>
쨍한 색들로. 예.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안방인 거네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안방이에요. 쿠션 좋아요.
<laughs> 아, 쿠션,
깜짝이야.
괜찮으세요?
예, 그럼요.
아, 이렇게 평소에 좀 많이 뛰시나 보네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 근데 뒤에 책도 많네요, 좀.
네, 근데 옛날에 제가 했던 이제 유튜브 거기에서 네, 옛날 웃자가족을 했었는데 키즈예요, 키즈.
아, 유튜브로 하셨었어요?
그래가지고 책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니, 책을 낼 정도면 그래도 잘 되셨다는 건데.
아, 그쵸. 그때 27만이었으니까.
<gasps> 혼자 채널 운영하셨어요?
아, 작가님이랑 저랑 이렇게 같이 둘이 했어요.
KBS 붙으시기 전에 이제 하셨던 거예요?
그쵸, 그쵸. 되기 전에 이걸 먼저 하고 있다가 그러다 이제 공채가 딱 떠가지고 그쵸.
그럼 원래 개그 쪽에 없으셨다가 유튜브를 하시다가 되신 거예요? 아니면은?
아, 제가 원래 서울에 22살에 올라와서 그때부터 계속 공채를 봤어요. 29기부터. 그래서 보다가 이제 한 30기, 31기쯤부터 안 보기 시작하고 이제 유튜브를 계속 하다가 그러다 이제 33기에 붙었죠.
근데 집을 좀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놓으신 것 같아요. 실버 버튼도 이렇게.
<laughs> 맞아요, 웃자가족.
요게 이제 유튜브 할 때 받으신. 지금 그럼 그 채널을 아예 안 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은 안 하고 있어요.
다른 방도 있나요?
네, 그럼요.
아, 근데 여기 생각보다 뭔가 방이 많고 넓은 것 같아요.
네.
아, 바로 또 이렇게 반겨주는 쨍한 색의.
그리고 여기 이제 크로마키나 아니면 블랙 배경으로 뭐 찍을 때 여기서 하고.
아, 그럼 여기 뭐 컴퓨터로 편집도 하시는 거예요?
아니, 이 컴퓨터는 장식이에요. 집에 컴퓨터 하나쯤 있어야 된다 해서 장식으로 있고 이제 사양이 굉장히 많이 딸려요.
그럼 뭐 집에서 작업 같은 건 따로 안 하세요?
거의 노트북으로 저기 책상에 앉아서.
근데 요즘에 편집할 게 있으세요?
저 채널을 새로 만들었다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영상을 지금 계속 편집하고 있었어요.
여기는 이제 완전한 옷장이신 거고.
그쵸, 그쵸. 이게 옷방.
안 받...
옷방. 옷방.
아, 이제 메이크업을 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메이크업 이제 해야죠. 10시 방송 시작이라서.
무슨 방송이요?
아, 제가 요즘에 틱톡 라이브 방송을 아침마다 하고 있어가지고.
아, 그럼 오늘 일정은 어떻게 되시는 거죠?
일단은 10시 정도부터 1시 정도까지 3시간 정도 틱톡 라이브 방송을 하고요. 그 다음 일정이 진짜 중요한 게 점심 식사.
<laughs> 가장 중요한 일정?
예, 예. 그거는 진짜 제가 누가 뭐래도 때려도 저는 그 못 말려요.
샵은 따로 안 가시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하시는 거예요?
아, 네, 그럼요. 샵은 진짜 무슨 스케줄 있거나 이럴 때만 한 번씩 가고 사실상 거의 집에서 합니다.
근데 사실 보시는 분들은 아름님을 개콘에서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댓글에도 아직도 개콘에 나오시는 개그우먼 맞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럼 개콘은 지금 생각이 없으신 거예요? 아니면 잠깐 쉬고 계신?
잠깐 쉬고 있습니다. 네.
메이크업 끝나신 거예요?
아, 네. 아니, 계속 해야 돼요. 왜 말 거세요?
<laughs> 아, 이제 방송 장비 설치하시는 거예요?
아, 네. 장비 설치라기보다 그냥 위치 정리?
조명이 굉장히 많네요.
네, 조명을 많이 놔가지고.
그러면 이제 틱톡 시작하시면서 이 장비들은 다 구매하신 거예요?
아니, 그 전부터 장비는 있었었고 계속 유튜브 촬영 같은 걸 해야 되니까.
네. 뭐가 많네요, 그래도.
그럼요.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오디오 인터페이스라고 이제 음악이랑 조절하는 그런 거라서.
네. 아, 요즘에 근데 개그맨 선배들이 틱톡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쵸, 맞아요. 요즘에 틱톡 많이 하셔가지고 저도 아침마다 틱톡으로 만납니다. 선배님들은 인사를 틱톡으로 해요.
아, 라이브로 이렇게 만나서 소통하고.
아, 그럼요.
아, 근데 이게 틱톡 라이브라는 게 라이브로 계속 하시면은 제가 이렇게 찍어도 돼요?
네. 아, 그럼 돼요. 여기도 대답하고 또 여기도 <laughs> 대답하고 왔다 갔다 대답하면 돼요.
아, 괜찮은 거죠?
네네.
이 시간대쯤에 항상 계시는 선배님들이 있나요?
아침에 승환 선배랑 태호 선배가 거의 계시고, 아, 인사하고 오늘은 또 방송국 가냐 이런 거 물어보시고.
그럼 거기서 이제 인사하고.
여기가 사랑방이에요, 거의. <laughs> 사랑방이라서 선배님들한테 인사 평소에 그 연구동에서 하는 인사보다 더 깍듯이 해요.
<laughs> 아, 이렇게 틱톡을 라이브로 하시는 분의 삶을 찍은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쵸.
네.
사실 개그우먼이지만 보니까 틱토커의 삶은 없더라고요. 제가 오늘 그 타이틀을 먹고 가겠습니다.
이제 곧 방송 시작하시겠네요.
아, 이제 곧 시작하죠. 시작하기 전에 또 제 리액션 도구들을 열심히 꺼내는 중이라서.
아, 되게 많네요, 이 물건들이.
네, 저는 거의 뭐 아이템으로 달리는 스타일이어서.
그러면 이게 금액을 쏴주시면은 거기에 맞는 리액션을 해주시는 거예요?
네네. 아, 몇 개가 있죠. 이거 나오면 이거 해야지 이런 게 몇 개 있고, 대부분은 아이디 열심히 말씀드리고.
근데 지금 이제 시작하시면 몇 시간 정도 하세요?
저 시작하면 한 3시간 정도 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옆에서 말을 걸어도 돼요?
그럼요. 여기도 이제 시청자분 후원해 주실 거잖아요.
<laughs> 아, 해주실 수도 있죠.
이제 바로바로 이제 현금으로 그럼 주시는 거예요?
예. 아, 제가 드리죠.
<laughs> 장난이고 저는 무슨 말이든 이제 답은 다 해드려요.
예. 예, 예. 팬분들이 혹시 이름이 있나요?
복둥이입니다. 복어 뚱뚱이 느낌은 복둥이.
복을 가져다주는 좀 의미도 있네요.
아, 그렇죠, 그렇죠. 복덩이 대신 복둥이. 하이루. 여러분들 탭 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팔로우 한 번씩만 해주세요. 자, 10초 동안 얼굴 더블 탭 한 번만 눌러주세요. 1, 2, 1, 2, 3, 4, 10, 9. 또 홍보를 해주신다. 희극인의 삶 홍보를 또 해주시네. 찐빵 언니님 어서오세요.
아, 이렇게 방송 중에 이탈을 하셔도 돼요?
방송 중에 과자 먹어야 되니까.
아, 배가 고프셔가지고.
배가 고파서 지금 계속 방송에서 꼬르륵 소리를 계속 날 순 없잖아요? 빼빼로 먹방을 한번 해볼게요. 다들 준비됐어?
예.
빼빼로 게임 할 준비? 자, 내가 초코 부분 먹어도 돼? 오케이. <laughs> 가보자. 오, 수정언니 나이스! 잠깐만, 어디 갔어? 아, nice nice! Nice! 좋았다, 좋았다. 아, 방송이 끝났습니다. 드디어.
아, 이제 끝난 거예요? 거의 3시간 정도를 계속 하셨네요.
아, 그럼요. 쭉 계속 하느라고 왔다 갔다를 잘 못하죠.
중간에 쉬는 시간도 없이 항상 이렇게 3시간씩은 꾸준히 하시는 거예요.
네네. 맞아요. 길게는 그냥 4-5시간 동안 이렇게 계속 앉아서 하기도 하고.
아, 이게 진짜 체력 싸움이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원래 주말에는 쭉 못하니까 아침에 한 3시간 했다가 저녁에 뭐 한 3시간 했다고 이렇게 나눠서 하기도 하고 해요.
아, 그럼 이제 촬영 일정은 다 끝나신 건가요?
네, 촬영은 이제 끝났고 제일 중요한 일정 남았어요.
어떤 일정?
김치찜을 만들어 먹어야 되거든요.
직접요? 원래 평소에도 이렇게 음식을 자주 해 드세요?
저는 요리해 먹는 걸 좋아하고 먹는 것도 좋아하니까 제가 답답해서 그냥 해 먹어요.
그러면 오늘은 김치찜을 직접 하시는 거예요?
네, 그럼요.
그럼 배달은 거의 안 해 드시겠네요?
아, 배달도 먹죠.
다.
배달로 모자란 건 제가 채우는 거고.
아,
반찬은 없지만 메인 하나를 제대로 먹는 리얼 희극인의 밥상.
네. 아, 그럼 또 이제 식사하시기 전에 필수 질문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
네네네.
평소에 혹시 누구 닮았다고 얘기 듣는 분이 있으실까요?
부엉이?
사람 쪽에도.
아, 사람? 김숙 선배.
아, 김숙 선배.
김숙 선배랑 이수지 선배 얘기를 많이 들어요.
약간 느낌이 있네요. 동물이나 캐릭터 쪽에도 더 있나요?
부엉이랑 복어.
드시죠.
드세요.
아름씨 오늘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혹시 어떠셨어요?
희극인의 삶이라고 하면 이제 희극인의 인기의 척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아주 재밌었습니다.
앞으로의 그럼 아름님의 목표가 있을까요?
저의 목표는 저를 이쪽 저쪽에서 아무 때나 쉴 새 없이 나올 수 있는 개그우먼이 되고 싶습니다.
아, 좀 많이 방송하는.
네네.
저도 뭐 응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불닭볶음면을 먹은 여자의 입술 보면서 이 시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불닭볶음면 하나 주세요. 아, 매워. 아, 매워. 응.